두 복소수가 있습니다. 알파는 1 플러스 4. 아, 토요일 날 오는 거 일찍 오지 마세요. 왜냐면 중학생들이랑 겹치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거든요. 그래서 토요일 그냥 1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시간 맞춰서. 베타는 3 플러스 2. 누가 질문했죠, 이거? 누가 질문했던 건데? 몰라요? 하지 말까? 누가 질문했는데?
해주세요.
할게요. 네. 얘를 봐봐. 알파바가 이제 공부를 좀 하는 학생들도 알파바가 얘인 걸 알아, 그지? 얘를 다 대입하면 너무 길어지잖아. 그렇게 하지 말자가 포인트야. 그 수학이 아니야, 노가다야, 알겠지? 알파바를 공통으로 묶어요. 베타바를 마이너스 베타바를 공통으로 묶어요. 여기까지 알겠어? 그럼 얘가 뽑아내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, 그지? 한 번 더? 묶어낸 거잖아, 공통. 여기까지 알겠어? 여기까지 확실히 알아야 돼. 그럼 내가 뭐가 필요하냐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만 안다면 얘 쟤를 빼면은 얘 쟤를 빼면 이렇게 될 거야, 그지? 얘에다가 켤레를 붙인 게, 그지? 얘가 될 거 아니야. 이해가 가니? 켤레 붙이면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i, 마이너스 2, 플러스 2i 이렇게 되겠지. 빨랐어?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잖아. 앞에 거 주고 4, 마이너스 뒤에 거 해주고 I 제곱 때문에 플러스 되니까, 그지? 이해 가시나요? 다시 해줘요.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다 대입해서 풀면은 맞아도 맞은 게 아니야. 내가 원하는 건 이렇게 푸는 거야. 435번 누가 체크해놨거든요. 누가 질문했어요? 그지? 435 누구야? 없으면 넘어갑니다.
왜 해주시면 안 돼요?
해달라는 얘기지?
네.
응.
걔를 했더니 걔가 1. Z가 될 수 없는 것을 물어봤죠. Z가 될 수 없는. 복소수 Z가 될 수 없는. 조금 내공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. 네, 이렇게 할게요. Z를 내가 A 플러스 BI라고 둔다면, 그지? 당연히 Z바는 A 마이너스 BI일 거예요. 그죠? 내가 이렇게도 푼다 많이 했어. 저 시간에 계속 이것만 썼어요. 이렇게 했어요. 양변에 응? 분수가 꼴보기 싫어서 1 플러스 i, 1 마이너스 i 곱합시다. 각각 양변에. 그럼 Z에 이렇게 되겠죠. 됐습니까? 네. 전개해봐야죠. 얘가 A 플러스 BI 되면 얘 A 마이너스 BI, 그지? 양쪽 비교해야죠. 그지? 곱하면 A 마이너스 AI 플러스 BI 플러스 B I 제곱이니까 플러스 A 플러스 AI 마이너스 BI 플러스 B는 1, 2가 되겠죠. 됐습니까? A 제곱 마이너스 제곱. 정리할 거 정리해볼게요. 2A 플러스 2B가 2네요, 지금. A 플러스 B는 1 이렇게 돼요. 최종적으로 성립하고 싶은 게 이건데? 무슨 말이야? 여기 있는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더하면은 1이 나오는 걸 찾으라는 얘기죠. 될 수 없는 거. 1번 가능하고요. 2번 가능해요. 그죠? A가 0이고 B가 1인 거니까. 3번, 안 되네요. 그죠? 2잖아, 얘는. A가 1이고 B가 1인 거잖아. 1 플러스 1 I인 거니까. 그치? 3번이 틀렸네. 4번은요? A가 2고 B가 마이너스 1 가능하고요. 5번도 A가 3, B가 마이너스 1 가능하죠. 이거 때문에. 미성아 빨라서 다시 해줄까? 뭐 한 건지 몰라서 놓쳤어? 몇 번인지 몰라? 지금? 이해 갔어? 뭐 한 건지 알겠어? 어. 그러니까 이거 관계 보면서 이걸 다 찾거든? 쭉 정리해서 해석을 못 하더라고, 애들이. 1, 2, 3, 4, 5번 중에서 Z가 될 수 없는 거 찾으라는 얘기 아니야? 그치? Z에서 A 플러스 B와의 관계가 얘랑 얘랑 더한 게 1이라고. 이해 가십니까? 여기까지만 할게요. 시간이 안 되겠네.